김치통엔 김치 대신 현금 다발이 쌓여있고 집안 곳곳엔 고가 미술품과 주류, 골드바가 가득합니다. 그런데 정작 세금을 낼 돈은 없다며 단속반원에게 적반하장식으로 폭언과 욕설을 하기까지 합니다. 국세청이 이런 상습 체납자 육백구십육 명을 특정해 징수에 들어갔습니다. 홍지호 기자입니다.
김치통에 김치가 아닌 현금 다발이 가득합니다. 모두 이억 원에 달합니다. 땅을 팔고도 이십억대 세금을 내지 않은 구십 대 체납자 자녀의 집으로 서랍에서 찾은 현금과 골드바까지 모두 십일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이번엔 체납자가 문을 열어주지 않자 강제로 문을 뜯고 진입합니다. 역시 여러 차례 합쳐서 수십억 원의 양도세를 내지 않았지만 흉기까지 들고 폭언을 하며 반발합니다.
세금 낸다 그랬어, 안 낸다 그랬어?
거센 저항에도 수색을 집행한 체납 추적팀은 미술품과 명품, 현금 등 육억 원 상당을 압수했습니다.
열 개씩이네요.
상속재산을 빼돌린 체납자의 집에서 이억 원의 현금 다발을 찾아낸 추적팀은 십억 원이 넘는 골드바도 사들인 사실을 확인하고 추적 중입니다. 도박 당첨금을 숨기고 초고가 수입차를 몰고 다닌 체납자, 코인으로 바꿔 재산을 숨긴 사례 등도 무더기로 덜미가 잡혔습니다.
갈수록 지능화되는 재산 은닉 행위에 신속히 대응하여 고액 상습 체납자의 은닉 재산을 끝까지 추적 징수하겠습니다.
국세청이 올해 시월까지 재산 추적 조사를 통해 징수한 체납 세금은 이조 오천억 원에 달하는데 앞으로도 국민들의 적극적인 신고를 당부했습니다. MBN 뉴스 홍지호입니다.